이렇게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뵙게 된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의 교회와 가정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부산에 있는 영화로움교회 전용호 목사입니다. 목회는 39년째 하고 있고요. 저서와 자료는 156번째를 탈고를 했습니다. 저는 주님의 은혜로 성경에 나타난 모든 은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매일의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와 행복을 가지고 목회에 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주시는 원리와 방법을 터득해서 받은 바 은사를 공유하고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미나는 28년 동안 수만 명의 목회자와 성도 그리고 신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세미나 종류는 12종류인데 설교 작성법, 예화 전도법, 초신자 양육법, 기적의 은사, 기적의 치유, 성경 보는 원리나 주부대학, 그리고 결혼 예비학교 등등을 했고 영적 군사 사관학교를 세워서 이론이 아닌 실질적인 목회사역에 도움이 되도록 하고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카톡이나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나 밴드에서 수만 명의 독자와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만나는 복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1분 안에 전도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은 두 종류의 사람을 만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전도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분들을 어떻게 쉽게 전도할 수 있을까요? 전도에는 모든 일에도 공식이 있고 방법이 있습니다. 이를 쉽게 적용을 하면은 많은 결실을 거둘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를 하다 보면은 가정 환경, 상황, 모든 일에 좋은 환경 속에 사는 분이 있고 그렇지 않은 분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주안점으로 하겠고, 첫 번째로는 먼저 기본 공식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 믿지 않는 것을 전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띵동 띵동 띵동. 예, 누구세요? 예, 영화를 믿께서 왔습니다. 혹시 예수님을 믿으세요? 아닙니다. 아, 그러세요? 그런 분이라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아저씨가, 아주머니가, 우리 학생이 못 받겠는데요. 왜요? 지금까지 사시면서 죄를 지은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죄를 안 지은 사람이 있나요? 예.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런 분이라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만 믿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저씨, 아주머니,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싶지 않으세요? 예수님 믿고 천국에 가고 싶지 않으세요? 예수님 믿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지 않으세요? 이것이 바로 기본 공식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환경과 모든 것이 좋은 분에게 대한 전도 방법입니다. 띵동 띵동 띵동. 때로는 이것은 집에 있을 때, 그리고 엘리베이터 탔을 때, 또 짧은 시간에 버스 탔을 때 1분 안에 하는 전도 방법입니다. 혹시 예수님을 믿으세요? 아니요. 아, 그러세요? 그러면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사시고 좋은 옷도 입고 있고 또 좋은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마시고 있는데 혹시 황금벽으로 된 그냥 벽면 있는 그 집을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천장이 녹보석으로 된 집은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 그러세요? 없으세요? 예. 그러면은 그 좋은 집이 천국인데 우리 아주머니는 아저씨는 그 좋은 천국에 못 갈 것 같은데요. 왜요? 지금까지 사시면서 죄를 지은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죄를 안 지은 분은 없죠. 예, 그래요. 죄를 지은 분은 그 좋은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분이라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죄를 지은 분이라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만 믿으면 그 좋은 천국에 갈 수가 있습니다. 아저씨, 아주머니 예수님 믿고 그 좋은 천국에 가고 싶지 않습니까? 예, 이제 세 번째로는 가정 환경과 모든 것이 열악한 분입니다. 그리고 직장 생활로 지친 분입니다. 공부하기에 지친 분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질병이나 인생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신 분입니다. 띵동 띵동 띵동. 예, 영화를 믿고서 왔는데 혹시 예수님을 믿으세요? 아, 그러세요? 제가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 얼마나 어려우세요? 얼마나 가슴 아프세요? 얼마나 괴로우세요? 예, 이 환경을 표현하면서 그 사람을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예, 많이 아픕니다. 많이 괴롭습니다. 슬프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분이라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어떡하나? 하나님은 사랑하는데 아저씨가, 학생이, 또 우리 청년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못 받겠는데요. 왜요? 지금까지 사시면서 죄를 지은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죄를 짓지 않은 분은 없죠. 그 죄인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요. 죄 지은 자가 가는 곳은 바로 지옥인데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또 불도 꺼지지 않고 사람을 소금치듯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런 분이라도 길이 있어요. 그래서 그럼이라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만 믿으면은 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주머니, 아저씨, 예수님 믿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지 않으세요? 예 하면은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은 먼저 따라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기도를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 예수님을 잘 믿고, 앞으로 예수님을 잘 믿고 축복 많이 받게 해주세요. 축복 많이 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해놓고 이젠 제가 또 그분을 위해서 축복 기도해 줍니다. 똑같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성도님이라고 합니다. 귀한 성도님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 예수님 잘 믿고 축복 많이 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1분 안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으로 많은 전도의 열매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